일단 축구 얘기를 잠깐만 해보고 저 방송하자면, 일단은 축구가 이동준 선수 있죠. 예, 제가 볼 때는 이번에 그 어찌됐건 간에 카드가 나오잖아. 내가 볼 때 개사기로 나올 가능성, 그러니까 지금은 안 나올 수, 진짜 사기는 아닌데 라보 받으면 사기일 것 같아.
그렇지.
왜냐면 피파에서 아주 좋은 그 모든 걸 갖추고 있어. 양발, 그 다음 스피드도 빠르고, 거기에 예리한 가마차이까지 일단 있는 거 보면은 지금 피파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선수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루마니아전 때 이동 선수가 나쁘지 않은 움직임이었는데 오늘 온두라스전에서 일단은 진짜 찢어놓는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와, 오늘 나 네이마르인 줄 알았잖아.
진짜 오늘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자르, 마네 약간 이런 느낌 다 보여줬기 때문에, 예, 그 온두라스의 3번 수비수가 너무 불쌍해 보였어.
그냥 사이드 찢었어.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찢었어. 전반에는.
그 이후에 또 엄살라랑 교체돼가지고 거기서도 털리고, 와, 저는 아마 새로 나오는 카드가 있으면 굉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
피파에서 아까 진짜 상한가 많이 잡혀있었는데 좀 빠졌네. 그 다음에 황의조. 일단 황의조. 자, 개인적으로 일단 황의조 선수도 아마 개인적으로 또 피파에서 또 이거보다 좋은 카드가 나올 텐데 오늘 또 해트트릭 보여줬죠.
그렇지. 빛.
굉장히 좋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신기술 나오죠 이번에 점검 끝나고.
예. 제가 볼 때 오늘 골맛을 찾았기 때문에 아마 8강전에서도 개인적으로 지금 뭐 8시 반 정도에 또 경기, 8시, 8시 반에 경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죠 이제 저쪽 쪽 반대편 좀 해야죠.
예, 저 반대쪽에 일단은 어디가 올라올지 몰라요. 일본, 멕시코, 프랑스 이 중에서 조 2위 팀과 이제 경기를 매칭이 되는데, 아, 누가 올라올지, 예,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프랑스. 아니 누가 올라도 만나야 돼 어차피. 그래.
예. 근데 사고 싶어 하는 건 알겠는데 가격이 왜 이렇게 급격하게 오르는 거임? 이거요? 이게 거래가 되면은 이제 갱신 시간 되면서 바뀌면서 가격이 계속 올라요.
그렇지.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내일 오후 1시에 점검 끝나거든요, 여러분들.
맞아요.
내일 오후 1시에 점검이 끝나는데 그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네네네.
어떻게 나올지 봐야지 일단.
아마 기본 능력치가, 저도 원래 처음에는 그 카드를 기대 안 했는데, 아, 이거 씨.
아르가나 호화이님 뿌꾸 개 감사합니다.
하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형 라이팅 상자 남은 거 만들어서 레이카르트 무사히 사네티 먹었어.
어?
어휴, 다행이다, 후아이드 형님. 어우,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뿌꾸에. 아우, 다행이다. 어떻게 3개나 나왔어, 아이콘 팩이 거기서?
오. 그냥 애초에 형님이 하신 게.
내가 깠는데 안 나왔는데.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아, 씨. 나 아까 살짝 눈물 띠 끝났잖아.
다행이다.
그 다음에 크루이프 떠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 내일 근데 잘하면 이게 아이콘팩, 아니 아이콘팩이래. 내일 패키지가 잘하면 안 나올 수도 있어.
패키지가?
왜냐면 8월 1일 1일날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봐요.
네. 아,
문득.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그 목요일날 나오긴 하는데 잘하면은 이게 8월 1일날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맞잖아.
그치.
날이 금방이어서. 챔스 때도 그러긴 했고.
음.
예.
근데 또 이게 또 한편으로 또 그런 게 있어서 빨리 끝나니까.
뭐야? 얼마 시간이 안 남아서.
어. 빨리 뭔가 라보도 빨리 봐야 되고 빨리 뭔가 해야 되니까.
근데 어차피 라부 주려면 다음 주야.
근데 이게 라보가 언제 주는 거예요?
바로바로 적용 절대 안 돼.
금요일날 주나? 원래 근데 라보도 금요일인데.
얘네 항상 라부 금요일날 주기 때문에, 항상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차피 적용은 늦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금방금방이라서 한 번에 빡 많이 주는 거 아니야?
맞아. 모르겠어. 근데 지금 본전 올림픽 시즌 처음이어가지고 챔스는 좀 기니까.
저도. 예. 그 생각해보면 기본적인 오버롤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그냥 애초에 막 좀 높게.
애초에. 원래 챔스 시즌 생각하면 되게 오버롤 낮게 나왔는데 기본적으로 오버롤을 어느 정도 주고 시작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치.
예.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일단 8강 가서 쭉쭉 올라가서 저는 솔직히 메달 또 한 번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오늘 정도의 경기력이면 대한민국이 충분히 메달권도 가능하지 않을까.
결승 가서 한번 결승 한번 가서 보고 싶어.
오늘 너무 잘했거든요, 진짜. 예. 시원시원하게 오랜만에 진짜 대한민국 경기 보면서
결승 딱 확정 지면은 이미 면제 확정이니까.
결승을 보여줬잖아요. 그쵸?
결승과 면제 확정이야. 픽스요? 경기 이벤트 하는 경기 결과 업데이트 언제 돼? 그거 모르겠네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딱히 모르겠습니다.
됐지?
새로운 패키지지 뭐.
어제 호석이 스트림 봤어 뿌꾸형?
호석이? 아니야, 호석이 안 봤어. 호석이는 저기 조만간에 좀 불러야 될 것 같아.
그렇지.
불러가 좀 얘기 좀 하고. 대한민국 경기 아무튼 나오면 내일 좀 업데이트 때 한번 또 영상 찍어서.